못 참겠습니다. <laughs> 일 번 장전! 오! 안녕하세요. 한맥 앰배서더 이원일 셰프입니다. 망원 숯불갈비를 방문해서 대표 메뉴를 시식해보았는데요. 흰맥플레이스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이곳을 위한 레시피를 개발했습니다. 눈꽃 갈비살에 특제 양념을 더해 한맥콤 황제갈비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메인 재료인 눈꽃 갈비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부재료들, 요 신선한 맛이랑 또 같이 한맥이랑 곁들이시면 진짜 좋습니다. 한맥콤 양념은 간장 양념과 고추 시즈닝 두 가지를 둥글레차와 섞어서 만들면 됩니다. 먼저 간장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같이 섞어줄 고추 시즈닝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요 둥글레차 같이 넣어주시면은 구수한 풍미가 훨씬 더 살아나거든요. 바로 한맥 각입니다. 그냥. 우와! 고기 섞어서, 채소 섞어서 빨리 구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고기만 먼저 간이 벨 수 있도록 잘 비벼줍니다. 재료들 같이 넣어서, 자, 이제 고기를 한번 구워봐야겠죠? 바로 이거죠. 예? 갈비살의 기름진 맛이랑 요 매콤한 맛이랑 만나면 정말 입에 들어가서 탁 하고 씹힐 때 한맥이 한 모금 탁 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안에서 이 모든 향들이 펑 하고 터집니다. 자, 이제 완성한 메뉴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구운 고기를 꽈리고추, 편마늘을 올려 이렇게 함께 드시면 됩니다. 레몬에 콕 찍어서 드셔보세요. 음, 이렇게 맛있을 때, 야, 감칠맛 터지네. 응? 어떻게 이렇게 개운하지? 망원 숯불갈비에서 완벽한 푸드 페어링을 경험해보세요. 한맥과 함께할 때 맛이 더 살아나는 좋은 음식과 라거가 있는 곳, 흰맥플레이스.